안녕하세요, 쵸입니다. 오늘 경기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LG 트윈스와 정규리그 2차전을 치렀습니다. 오늘은 MBC 스포츠 플러스를 통해 중계되었으며 기아는 어제 개막전을 0대9로 완패하였고 설욕전을 위해 2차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오늘 기아의 선발 라인업은 1번 3루수 김도영, 2번 중견수 소크라테스, 3번 2루수 김선빈, 4번 우익수 나성범, 5번 지명타자 최형우, 6번 1루수 황대인, 7번 좌익수 김석환, 8번 포수 김민식, 9번 유격수 박찬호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어제 경기에서 무안타를 기록한 김도영이 두 경기 연속 1번 타자 리드오프로 출전하였으며 어제 경기와 똑같은 라인업으로 2차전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놀린 선수가 기아의 선발 투수로 출전하였으며 놀린의 맞대결할 LG 투수는 이민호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놀린 선수는 시범경기 1경기 5이닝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 5.40을 기록하였고 이민호 선수는 시범경기 3경기 10과 3분의 2이닝 1승 1패 평균 자책점 1.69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놀린 선수는 12타자 상대 2와 3분의 1이닝 2실점하였고 탈삼진 3개, 피안타 6개를 허용하였습니다. 놀린의 다양한 투구폼과 변화구에 잘 대응한 LG 타선에 6안타를 허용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고 3회 초에는 김현수의 강습 타구를 맞아 부상을 당하며 윤중현 선수가 급히 마운드에 올라갔습니다. 이후 윤중현 선수가 2와 3분의 1이닝 1실점 피안타 3개를 허용하였고 이준영, 전상현, 장현식, 정해영 선수가 4와 3분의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호투하였지만 기아타이거즈 타선이 득점권에서 계속 잔루를 남기며 LG의 한 점차 2대3으로 패배하였습니다. 오늘 승부처는 9회 말에 나왔습니다. 9회 말 1점 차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교체된 LG 트윈스 마무리 투수 고우석을 상대로 타격감이 좋은 소크라테스 선수가 한가운데에서 떨어지는 볼을 쳐내 안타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김선빈 선수의 중전 안타성 타구를 박해민 선수가 호수비로 잡아내었지만 이후 나성범 선수가 몸쪽 볼을 당겨쳐내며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를 작렬하였고 2사 2, 3루의 동점 및 역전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최형우 선수가 고의 사구로 출루하며 2사 만루가 되었고 정규리그 첫 모습을 보인 류지혁 선수가 타석에 서며 기대를 모았지만 유격수 내야 땅볼을 기록하며 절호의 역전기회가 무산되어 버렸습니다. 오늘의 기아타이거즈 MVP 선수는 2안타, 1타점, 1득점, 1홈런, 멀티히트로 활약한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기아타이거즈는 3회 말까지 11이닝 연속 무득점에 침묵하고 있었고 오늘 경기 소크라테스 선수가 기아타이거즈 타선의 침묵을 깨뜨리며 첫 득점을 신고하였으며 11이닝 연속 무득점을 깨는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또한 중견수 수비에서도 실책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했다고 평가하여 오늘의 기아타이거즈 MVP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번 주말 홈경기 2연전을 2연패한 기아타이거즈는 내일 하루 쉬고 4월 5일 화요일 오후 6시 30분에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한화이글스와 정규시즌 3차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KBSN 스포츠를 통해 중계되며 선발 투수는 로니 선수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다음 경기 기아의 승리를 기원하며 이상 초였습니다.